저는 코스모스 대표 이선녀입니다. 남편분은 가피 쪽에 일을 하시고 실장, 그러니까 가피 쪽에 일은 실장님이시라고 그러죠. 패턴사니까 실장님 쪽에 일을 하시고요. <clears throat> 저는 저도 같이 가피 일을 했으니까요. 저는 재단 쪽이라든가 뭐 그런 쪽에 일을 같이 돕고 같이 일을 하고 있어요. 한복 신발 쪽으로 개발을 하고 생활 한복, 뭐 법복에도 되고 생활 한복 쪽에 신발을 개발을 했어요. 발이 아프지 않는 편한 신발, 오래 신고 걸어서 다닐 수 있는 신발. 그 한복 신발은 오래 걸어서 다닐 수 없기 때문에 사람들이 안 신고 다니려고 하잖아요. 저도 신어봤지만 하루 종일 뭐 예식장에 가서 신고 있으면 발이 아파서 못 신고 있잖아요. 근데 이 신발은 하루 종일 신고 있어도 발이 편하니까. 그래서 그런 신발을 만들 수 있으면은 사람들이 다 신고 있을 수 있겠다. 신고 또 돌아다닐 수 있겠다. 그래서 이 신발을 개발을 하게 됐어요. 이번에 제가 여수 박람회도 갔다 오고 했는데 그쪽에 반응, 여수 박람회가 전국적으로 다 사람들이 이번에 오셨더라고요. 서울시장님도 오셨고 다 문재인 대통령님도 오셨고 다 오셨어요, 거기에. 그래서 오셨는데 전국적으로 다 오셨는데 사람들이 반응이 엄청 좋으셨어요. 개발을 해놓고도 참 이렇게 뿌듯한 거 있잖아요. <laughs> 그래서 좀 개발을 해놓고 괜찮구나 이런 좀 그런 좀 자부감도 좀 생기고, 수제화를 많이 아껴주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런 분들한테 참 고맙고 많이 아껴주셨으면 좋겠어요. 그냥 성수동 수제화를.